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출근을 했는데 날씨가 너무너무 좋아요. 그래서 또 최근에 가장 아끼고 있는 이 맨투맨을 입고 나들이를 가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입어봤어요. 위에 되게 컬러가 진짜 예쁜 맨투맨이고요. 마젠타 컬러라 그래가지고 제가 가을에는 맨투맨을 진짜 좋아하는데 이렇게 또 컬러가 톡톡한 맨투맨이 없어가지고 얘는 제가 보자마자 소장을 한 맨투맨 제품입니다. 딱 가을 시즌에 입기 좋은 많이 두껍지 않은 카키 색깔 코트 팬츠랑 입어줬고요. 이렇게 조금 귀엽게 이 슈즈를 매치해가지고 딱 가을스러운 룩으로 입어봤어요. 제가 이렇게 맨투맨을 좀 이런 코튼 팬츠랑 입는 걸 좋아해요. 아니면 반바지 같은 거 좀 편안한 반바지에 산책하기 좋은 룩? 그렇게 입는 것도 좋아하고 어쨌든 오늘은 조금 이렇게 컬러감 있는 제품들로 구성해서 입어봤습니다. 요게 카키가 이 마젠타 컬러랑 되게 잘 어울려요. 그래서 저도 이게 어울릴까 하고 입어봤는데 너무너무 컬러가 예쁘더라고요. 그럼 저는 또 얼른 밖으로 나가보겠습니다. 날씨가 진짜 너무 좋아요. 진짜 좋죠. 지하철 온다. 그 접시 없나? 접시에 담으면 되는데. 저기 있다, 엄마.
여기다 담아. 엄마 먹고 싶으면 사. 어, 사, 사, 사.
My heart is so soft and still. I waited beyond the
그게 뭐야? 뭐.
햄이랑 과일 나오고.
아.
Cling to my till it hurts. I dream of you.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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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4등분?
대박.
Every time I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달달한 거 들어가니까 행복해하는 거 봐. 이거 너무 예쁜데? 컵?
아, 이거 필요한데?
아, 나 이거 생일 선물 받았었어. 이 컵.
센스 있다, 센스 있어.
아, 언니가 여기서 사준 거구나.
막 사는 거 아니죠? 이거 어때요? 아, 너무
이거 그거지? 꿀.
맞아요.
꿀 이렇게 하는 거. 뚜비야, 이거 너무 귀엽다. 오.
우와.
이것도 너무 귀여운데?
이것도 예쁘다.
이거 빵 말아 먹는 거잖아.
진짜.
어, 사갈래. 사고 싶어. 이런 거. 귀엽지?
이런 거 꿀 발라 먹어야 돼.
어. 이것도 너무 귀여워.
지금 대기하셨나요? 대기번호 맞나요?
네 개가 호다다닥 떨어졌어.
너무 맛있어.
맛있어?
음. 음. 빵 너무 좋아.
여기서 가져와야겠다. 아니, 아, 저 앞접시 주시겠어요?
너무 웃겨. 와, 대박.
너무 오지.
아, 나는 정말 면이 너무 좋아.
나 미쳐. 나 면만 있어도 살아.
어, 정말.
밥은 필요 없어. 음.
진짜요?
받아와, 너 받아와.
받아왔어?
응. 런웨이 따라가는.
둘 다 찍어볼게. 그러니까 빛이 들어가 있으면 아예 딴 데를 보는 게 나아. 그 케이크를 내려다 보거나, 어.
먹으면 못 보고.
먹으려고.
너무 감사해요.
생일 축하해요.
어떻게 이거 도안도 다 짜는 거잖아.
어?
도안.
아니야, 그 우리가
그거는 예쁜 화장품이랑 그런 것도, 그런 거 올려놓으라고.
나 그런 거 진짜 필요했어요. 이거 패키지도 너무 예쁘다.
예쁘지?
포장 진짜 예뻐.
그래서
너무 예쁘다.
주 스타일이지.
네, 저 진짜 마음에 들어요.
주 스타일이죠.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저 이런 거 진짜 좋아해요. 감사합니다.
거기다 이제
거기다 이제
왜 또 말을 하다 말아.
날씨가 진짜 좋다. 여기 잘 왔다, 딱.
너무 좋은데?
바람 선선한.
아니, 항상 당신들을 따라가면 돼.
너무 맛있죠? 고기랑 잘 어울리는데, 저쪽이랑?
떡볶이 하나, 순대 하나, 튀김 하나, 오뎅 4개요.
떡볶이 하나, 순대 하나. 순대랑 같이 갖다 주시지. 네.
감사합니다.
아니까 드시라고.
네.
감사합니다.
맛있어. 기대 안 했는데 맛있어.
맛있어? 떡볶이?
음.
맛있는데?
순대인데?
저희 순대 시켰어요.
네, 동훈님 카페를 여기랑 같이 해요? 이렇게 이 공간도 카페예요?
네, 여기도 카페인데 사실상 이제 카페를 저 밖에만 하고 1층에서는 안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렇구나.
그냥 커피 들고 여기 와서 앉으셔도 돼요.
너무 예쁘다. 나 이거 꼭 입어봐야겠다.
<laughs> 꼭 입어보세요.
이거 입어보고. 예쁘다. 근데 이거 되게 그 홈페이지 상보다 색깔이 조금 더 연하구나.
그러니까요. 색깔이 너무 빨갛게 나와가지고.
네, 그 사진 되게 약간 완전 쨍한 레드인 줄 알았는데
네, 쨍하게 나와서.
Sometimes comfort isn't
이거 예쁜데요? 예쁘다, 예쁘다.
그래서 조금 아쉬웠어.
comfortable at all. Sometimes shelter isn't just a roof and wall. With a cute little house and a door painted red. When I asked you for coffee, got flowers instead. But I'm tired. But I'm tired. Sometimes sleeping doesn't even rest my mind. Sometimes dreams lead to visions you can't find. And I'm shaking my head left to right, left to right. If you think that I'll leave, I just might, I just might, 'cause I'm tired. I'm tired. Gonna finish all the things that I started. Tired of feeling like my future's uncharted. Now I'm nervous and I'm biting my nails. Somehow everything I plan always fails. Sometimes waking up, I can feel no sun. Windows open.
배터리 100%야. 100%라고. 어떡해, 옷 떨어졌어.
코디를 짜야 돼.
바로 방해해버리기.
자, 봐봐. 이 어떤 게 어울리나 봐봐. 이 자켓에 이 맨투맨 이렇게 입는 게 예쁠까 아니면 그냥 이런 니트를 문화빵으로 입는 게 예쁠까?
그 맨투맨이랑 자켓이 너무 안 어울릴 것 같은데. 내가 너무 고리타분한가?
이렇게 요즘에 근데 이런 집업 맨투맨 유행하는 거 아시죠? 이런 거. 근데 이게 꼭 옛날처럼 트레이닝복에만 입는 그런 게 아니라
그럼 시도해보세요.
아니면은 아니에요. <laughs> 저게 나아요? 그냥 깔끔하게?
Things that I stole.
아니, 근데 아무리 계절감이
Tired of feeling like my
셔츠로 바꿀까?
아, 근데 너무 너무 더워, 좀 많이 더워 보이는데?
너무 니트야?
now I'm nervous and I'm biting my nails.
너무 더워 보인다.
Somehow everything I plan always fails.